안녕하세요. 코인백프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중국 코인들이 조금씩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중국이 이끈다. 올해 완전 바닥부터 중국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 지금 시장 보시면 alt들 엄청나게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중국이 돌아온다. 현물 ETF 출시부터 중국이 돌아올 것이다. 이런 말씀 드렸었죠. 중국의 가상자산 실험 기지인 홍콩에서 지금 개인 투자자 암호화폐 거래 허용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과거 비트코인 투자를 전면 금지하면서 자국민들의 투자를 금지했는데 홍콩의 암호화폐 거래 허용 논의를 시작했고 중국이 지금 다시 시장으로 들어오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심지어 미국, 중국은 통합 패권 다툼을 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 달러 패권에 지금 중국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 관계자가 디지털 홍콩 달러 스테이블 코인도 좋은 선택지다. 이것의 의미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 SEC가 바이낸스 스테이블 코인인 BUSD를 공격하면서 BUSD의 발행사 팍소스를 제재하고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중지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창평자오가 말합니다. 창평자오는 이번 일을 계기로 미래 암호화폐 산업은 달러에서 탈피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미래 암호화폐 산업은 유로 and 싱가포르 달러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중국 공산당 고위 관계자가 디지털 홍콩 달러 스테이블 코인도 좋은 선택지이다. 이런 식으로 틈새 시장을 공략하면서 중국의 엄청난 귀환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평자오가 만약에 BUSD가 아닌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홍콩 달러 혹은 엔화에 pegging된 스테이블 코인을 내놓는다라고 하면 이건 엄청난 사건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중국 코인들은 엄청난 대폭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코인들 요즘 펌핑이 좀 나왔죠. IOSD, 스토리지 이미 급등이 나왔고, 여러분들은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 저점에서 잡으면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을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이 대폭등하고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방금 말씀드렸던 중국의 시장 귀환도 있지만 미국과 중국이 보이지 않는 암호화폐 시장 패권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가장 큰 혁신 기술이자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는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 그리고 crypto 패권을 초기 시장에 잡아놔야 된다. 이런 것은 미국, 중국 모두 서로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SEC가 여러 가지 시장 규제를 하면서 메이저 거래소들부터 crypto 시장 핵심 플레이어들을 규제하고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상장이 있고 미국 기관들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나요?
암호화폐 규제 단속으로 CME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선물 거래에 대한 기관 투자자의 수요가 엄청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래 시장의 한 구석에서 기관 투자 수요가 급증했다. 바로 상장된 선물 거래였다. 지금 기관들이 규제 틀을 만들려고 제도권 안으로 crypto를 집어넣으려는 움직임 이후에 많은 기관들이 자신 있게 시장으로 진입하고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엄격한 규제가 CME와 같은 전통 플레이어들을 강화시킬 수 있다. 규제는 암호화폐 파생상품 시장이 미국에 뿌리를 내리는데 도움이 되었으며 우리가 거기에 도달하면 업계에 큰 발전이 될 것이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시장에는 개인 트레이더들도 있지만 가장 핵심 플레이어, 미국 월가의 엄청난 금융 세력인 헤지펀드와 자산 운용사들, 그리고 거대 은행들까지 지금 시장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결국에 많은 투자자들이 현물 ETF를 살려면 달러를 이용해야 되고, 당연히 지금 약해지고 있는 달러 패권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현물 ETF를 미국에서 승인하는 것. 그러면 엄청난 자금들이 미국에 들어올 것이고, 미국은 그로 인해 다시금 달러 패권과 crypto 패권도 같이 동시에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현재 중국은 다시 한번 개인 투자자 암호화폐 거래를 허용하고 미국 달러에 대항해서 디지털 홍콩 달러 스테이블 코인까지 발행하려는 발빠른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체 무엇이냐? 미국과 중국이 crypto 패권을 두고 다투고 있다. 결국에는 이 패권 싸움에서 이기려면 엄청난 자본을 시장 안에 쏟아 부어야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뭐 당연한 것이죠. 뭐 얼마나 상승할 것인가가 중요하겠죠. 물론 단기적으로 눌림은 있을 수가 있다. 추가적인 하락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우상향할 것이다. 시간 문제일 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에 가져가야 될 코인들, 현재 엄청 펌핑이 나왔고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들, 밈 코인들, 그리고 AI 섹터들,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미리 폭등할 수 있는 코인, babydoge부터 그래프, 아토큰, 저스트까지 뭐 이런 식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미리 다 말씀드렸었고, 영상에서 직접 매집했던 것 다 알려드렸고 현재 다 대폭등했습니다. 저희 코인배포 정보방에서는 상승 임박 코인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정보 얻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빠르게 입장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 중요한 거, 저희 정보방에서 1인당 30만원 상당의 baby doge를 입장하시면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진입하려면 지금이 적기다, 이렇게 요즘 말들이 많죠. 저도 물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상당히 좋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